안녕하세요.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따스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3월입니다. 영적으로는 사순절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고난 주간을 앞두고 또 부활의 주님을 소망하는 영적인 회복이 있는 이번 3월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357장 찬양 드림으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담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어요. 백성들은 이 언약궤를 되찾아 오려고 했습니다. 벧세메스에서 기럇 여아림으로 이 언약궤를 옮기고 아비나답의 집에 20년간 언약궤가 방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의 강대국으로부터 온갖 침공과 위협을 받았던 고통의 날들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사무엘상 7장 2절에서 자신들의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또 하나님 앞에 간구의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께 사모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때에 사무엘은 오늘 본문 7장 3절에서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마음속에 바알신과 아스다롯신, 이방신을 마음속에 섬기고 믿었습니다. 그 잘못을 사무엘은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서 미스바로 모여서 회개 운동을 펼칠 것을 말하였습니다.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두 모였고 금식하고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강력한 회개 운동이 벌어진 것이죠. 하지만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에 몰려 있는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침공을 했습니다. 또다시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구해달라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그 블레셋 군인들에게 우레를 퍼부음으로써 그들을 물러가게끔 하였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서는 온갖 어려움과 또한 힘겨운 가운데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혹시 우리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회에 다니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또 다른 우상은 없습니까? 우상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도 우상이지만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품고 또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학업을, 하나님보다 나의 미래를, 하나님보다 나의 가족 혹은 자녀를 더 마음속에 둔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마음속에 생각하고 또 그만을 섬겨야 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버려라 라고 했기에 백성들은 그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만의 미스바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나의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장소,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의 미스바입니다. 여러분의 미스바는 어디입니까? 어느 시간입니까? 교회가 우리의 미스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예배 공간, 혹은 내 방의 고요한 묵상의 시간이 우리의 미스바가 될 수 있습니다. 출퇴근하는 거리의 장소, 그 어떠한 곳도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의 미스바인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그리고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와 부활의 소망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우리의 미스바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신앙의 미진함과 부족함, 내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또한 간구하는 미스바가 우리들 마음속에 있으므로 하나님이 그 미스바를 찾아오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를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삶으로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제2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적용하고 나눌 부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재의 나의 미스바, 우리의 미스바는 어디입니까? 또 어느 시간을 들 수 있을까요? 엄청나게 거창한 장소와 시간이 아니라 고유히 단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서 혹은 잠자리에 들 때 혹은 특정한 시간, 특정한 장소가 나의 미스바입니다. 우리 가족의 미스바입니다. 그 미스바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공간과 시간을 함께 나누고 앞으로의 부족함이 있다면 그러한 미스바를 정할 수 있는 소중한 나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나눔의 마음을 갖고 또 그 나눔의 기도의 제목을 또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또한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용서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하고 회개하고 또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미스바를 찾고자 하는, 또한 미스바에서 기도하는 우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제2 식구들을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손길을 저희들이 헛되이 망각하는 자가 아니라 세심하게 받아들이고 또한 감사 감격할 수 있는 이번 사순절 또 다가오는 고난의 주간의 마음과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영적인 부족함, 죄악을 회개할 때에 그 기도를 결코 헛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회복의 시간, 또한 은혜의 공간을, 마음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믿음으로 가정의 예배를 드린 우리 가족들 또 개인들 함께 이번 주간에도 또 기쁨과 감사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